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오케이. <laughs> 개웃겨 미쳤어.
Easy go.
학교 말아. 아, 하게도. 아, 이번 좀 늦었다. 내가 직선으로 꼬라박았어야 돼. 우선 구석탱이 내려서 총 있나 보고 없으면 바로 내려갈게. 없으면 내려가. 어이, 렉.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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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이씨, 총 왜 이렇게 없어? 아, 총을 봐도 못 먹어. 아, 진통제 먹을 때가 아닌데 지금 총이 왜 이렇게 없어? 나 같은 애들이 많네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오케이. <laughs> 개웃겨 미쳤어. 야, 얘 박스 어딨어? <laughs> 아, 이 자식이 감히, 어? 내 불주먹을 뭐, 욕, 양, 얕봐? 나 불주먹 에이스야. 응? 봤어? 먹주? 어, 어디야? 날 쏜 거야? 오, 지려버렸고요.
나가 나가. 오, 나 방금 우연으로 죽였어, 지훈아. 내 실력 아니야 이거. 자백할게. 그냥 꽂았어. 어떻게 죽인지도 모르겠어. 아, 근데 얘 쩔이었네. 위치는 알았는데 이상하게 죽였다 이거. 다 닦은 건 아닐 거 아니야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어디 뭐, 이 새끼 어딨나? 여기 안에 있어 이 새끼. 내가 잡으러 간다. 어디야 이 새끼. 아, 겁나게 숨네 진짜. 아, 개 존버 새끼 이거. 나이스.
딴 데 한번 그냥 스쿨 가볼까? 그지? 그냥 가볼게 그럼. 힘든 싸움. 야, 씨. 오늘 스- 이거 봐. 오늘 컨디션 좋아. 어제, 어제가 진짜 완전 최악이었는데 오늘 막 그렇게까지 최악은 아닌가 봐. 진짜 학교 다 먹은 건가? Yes, 좋아. 학교가 은근히 이게 처음에 정신없어서 템을 못 먹어. 총만 먹지. 진짜 닦은, 다 닦은 게 맞다면 먹을 거 좀 있을 거야. 야, 발소리 난다, 지훈아. 방 안에 숨어있네. 옥상에 없는 거 보니까. 가자. 어, 최후의 학교장을 겨루자. 어? 어. 아, 새끼 튀었네. 아, 못 잡아 저거. 야, 씨, 야, 대주 닦고 학교 가는 거는 있었어도 학교를 닦고 대주 가는 건 또 처음이네. 지렸어. 뭐 자랑해야겠다, 이따가. 많이 죽였다고. 어제의 실력은 진짜 최악이었었다고. 막 놀리더라고. 계속 죽냐고. 아, 진짜 생각해보니까, 야, 이거 저거, 이거 영상 유튜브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이거는 하나 만들어야겠다. 유튜브 영상으로. 이거 스-, 스토리가 있다, 이거. 불주먹 에이스로. 야, 근데 여기 털린 것 같은데? 아, 털렸네. 털렸어, 털렸어. 차 타고 가네. 차 조지자. 치킨 먹으면 조회수 나오지. 아, 피 났는데. 이 새끼 내릴 것 같은데. 어디야? 아까 거기가 아니, 걔네가 아닌 것 같은데? 저쪽이 소리가 나는데? 다른 애야, 다른 애. 배율. 아씨, 대주도 털려가지고 파밍도 못하고.
한번 더 그냥 쭉 그래도 돌아볼까? 혹시 모르니까. 흘리고 갔을 수도 있잖아. 아, 이렇게 상자가 이렇게 버젓이 있네. 에스케이투도 있고. 여기 문 안 열려있는데 근데? 다 닫아놨을 리가. 음. 어, 여긴 또 열려있네. 아, 이 변태 같은 새끼 이거. 일 층만 안 턴 거야? 아이씨, 가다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뭐야 이건? 왜 쏘다 말어? 대갈통 날라갔어. 뭐야? 어디 있었어? 못 봤지? 옥상 템은 안 먹은 건가? 어. 헐, 창문 깨는 소리 들었어? 아, 쫄지 말라고? 오케이, 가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, 또 너무 서 있었다. 그지? 맞아, 맞아, 맞아. 내 잘못이다, 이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<laughs> 또, 또 졸라 멀뚱하게 서 있었네. 아, 위치는 알았는데.